선포 세레머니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포식 함께해 주실 내빈 여러분 모시겠는데요. 제가 호명을 해드리면 위쪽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장세용 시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전우한 경제부지사님, 네, 그리고 김현권 국회의원님, 윤창욱 도의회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이상철 총장님 나와주시고요. 한성욱 총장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곽현근 회장님 나와주시고요. 박경원 본부장님, 또 임화섭 대표님, 네, 박효도 관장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서실 수 있도록 일단은 발판을 마련해 놨고요. 네, 5G 융합 기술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미래가 우리의 삶을 이전과는 다르게 획기적으로 이제 변화를 시킬 겁니다. 저희가 지금 터치 스크린을 딱 할 수 있도록 되고 있죠. 예, 이제 기념사진을 한 장 찍을 텐데 내빈 여러분께서는 손바닥은 대시고 앞쪽으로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손바닥을 대신 상태에서 앞쪽으로 바라봐 주시면, 예, 돌아서서 봐주시면 기념사진을 찍을게요. 네, 활짝 웃으시면서 사진을 찍어주십시오. 오늘 선포식 세레머니는요, 구미를 비롯해서 우리 경북을 선도해나가고 있는 10분의 내빈 여러분의 에너지를 모아서 무대에 준비된 이 대형 영상을 통해서 우리의 꿈인 5G 미래 비전을 연결시키려고 합니다. 내빈 여러분, 잠시 후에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할 텐데요. 네, 잠시 후에 사진 다 찍으신 후에는 손을 내리셨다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지금처럼 터치를 해주시고 한 요 정도까지 나와서 화면을 바라봐 주시면 동영상이 나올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터치하시고 요 정도까지 나와서 서서 다 함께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 여러분의 손끝에서 이제 새로운 미래의 5G 시대가 열릴 텐데요. 자, 지금부터 시작 전에 손을 잠시 내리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터치하시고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나, 둘, 셋 구호를 외쳐주시고요. 다 함께 또 동영상까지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5G 시대를 기대하면서 지금부터 세레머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빈 여러분의 손끝에서 우리의 꿈인 새로운 미래 5G 산업이 시작됐습니다. 5G 시대를 열어가는 구미의 다짐, 경북의 선포, 대한민국의 미래, 4차 산업혁명의 실현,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글로벌 리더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10분의 내빈 여러분께서 멋진 세리머니를 보여주셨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제1부 경북 5G 융합산업 비전 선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2부에 앞서서 우리 내빈 여러분과 함께 5G 제품 전시 부스 네.